아, 영천 두 번째. 아무래도 그 지난번에 왔다고 굉장히 괜히 익숙하면서도 또 좋네요. <laughs> 지난번에 제가 전화번호 교환을 했거든요. 한번 전화를 해서.
어, 여보세요?
지원님, 저 유진입니다.
어, 안녕하세요.
<laughs> 혹시 어디세요?
네. 지금 말자칼국수 앞에서 기다리고 있어요.
말자 칼국수가 여기 꺾으면 바로거든요. 아, 아닌가? <laughs> 어, 지, 지원님이세요? 아, 지원, <laughs> 안녕하세요. 너무 어색해. 나 집에 갈래. 아, 너무 힘들어. 너무 힘들어. 아, 오늘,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여기 인사해주세요. 제 친구예요.
안녕하세요.
여기 칼국수집은 두 분이서 자주 오시는 거예요?
저희 둘이, 어, 둘이서도 오고
진짜?
가족끼리도 많이 와요.
네.
아, 진짜요?
응, 응,
완전 맛집이구나.
음.
여기 뭐가 제일 맛있어요? 추천.
어, 저는 개인적으로 바지락 칼국수랑 여기 파전이 진짜 맛있어요.
어.
응.
<laughs>
무조건이지. 그러면 한 분씩 좀 소개 좀 해주세요.
응.
뭐.
먼저 하세요.
어,
<laughs>
여경님이랑은, 아, 감사합니다.
음,
어떻게, 언제부터 친구세요?
어, 여경이랑 같은 중학교 나왔거든요.
음,
어, 어,
세 분이서?
음, 저희
네, 저희 셋 다 같은 중학교 나와가지고.
중학교 동창이에요.
아, 진짜?
음.
그랬구나. 그러면 두 분도 영천에서 나고 자라신 거예요? 아예?
어, 맞아요.
고향이?
네, 맞아요.
아, 진짜요?
완전 born to be 영천.
네. 영천이란 도시는 좀 어때요? 뭔가 소개를 한다면? 네.
고향이니까 되게 애정하는 마음 있고요.
어.
그리고 되게 좀 있을 거 다 있다?
어, 그치, 그치. 있을 거 다 있.
내실이 강하다? 약간 이런 느낌.
내실, 내실이 강하다?
<laughs>
어.
약간, 음, 음.
한적하지만 있을 건 다 있는 그런.
아, 제가 어디까지 들었냐면 한강처럼 비슷한 강변이 있는데 거기서 페스티벌을 한다.
네. 아, 맞아요.
음,
그래서 재즈 페스티벌도 하면서 이렇게 한다는데 사실인가요?
음, 음. 어,
네, 진짜 맞아요.
어.
다 들으셨네요.
저번에 유명
<laughs> 아.
<laughs>
래퍼들도 왔었어요.
넉살이랑 비와이 가수님도 오시고, 그래서 그때 시장님도 오셔서 막 인사하시고 그러셨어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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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그가 어. 아, 그랬어요?
<laughs> 아.
어, 신기하다. 새롭게 알 수 있는 그런 영천만의 매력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영천이 약간 벚꽃 명소라고 생각하거든요.
어, 응.
응,
이제 벚꽃이 곧 피, 피잖아.
네, 이제 곧 벚꽃이 피는데 영천에 이제 댐이 하나 있어요.
어. 네네.
자양댐이라고.
자양댐.
네, 거기 가시면 그 엄청 오래된 고목 벚꽃 나무들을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러면 이렇게 드라이브 코스처럼 쭉 되어 있는 거예요? 아니면 뭔가 그냥 스파처럼?
네. 어, 드라이브 코스. 드라이브 코스로.
응. 한 삼십 분
음. 어,
너무 예쁘다.
쭉 달리면 다 벚꽃이에요.
진짜 다 있네.
네.
음. 영천이?
아, 파전이요? 잠시만요, 선생님.
우와.
근데 이미 냄새부터가 끝났는데? 이 두께 봐요, 여러분. 와, 너무 맛있겠다.
어, 뜨거워.
이거 도라장.
찍어 드세요. 찍어 드셔야 맛있어요.
아, 음.
맛있죠? 영천에 숨겨진 약간 로컬 맛집들이 되게
음.
어, 맞아, 맞아.
많거든요.
음. 여기 또한 음, 맛집이고 전이기 때문에 기름질 수 있는 게 뭔가 매콤하거든요.
네. 네. 음.
응, 그죠. 매운 게 약간 씹혀요.
음, 뭔가 톡 했는데 되게 매워져. 사장님, 저희 뭐 좀 하나만 여쭤봐도 될까요?
음.
파전에서 엄청 톡 하면 터졌을 때 매운맛이 나는데 그게 파인 거죠?
청양고추가 들어있어요.
아, 청양고추예요, 이거?
어, 많이 매웠어요?
아니요, 맛있어요.
어, 아니 너무 맛있는데 이게 도대체 뭔지 모르겠는 거예요.
맛있게.
아,
네.
나왔어요.
네, 여기다 주세요. 사장님, 우리 촬영하신다고 더 많이 주신 거 아니야, 이거?
원래 양이 좀 많아요.
원래 이렇게 주세요. 네, 원래 양이 많아요.
원래 양이 많아요? 근데 다 해산물이 너무 너무 건강해 보인다. 면이 이렇게 뭔가 흐물거릴 수도 있거든요. 시간이 지나다 보면.
네.
근데 계속 탱글탱글하고 너무 시원하다.
음.
근데 여기 신기한 게 황태가 들어가는 것 같은데 맞나? 이거가 황태인 거잖아요.
네, 맞아요.
음. 어, 황태. 어쩐지 국물이 너무 시원한 거예요.
음.
음.
음. 혹시 가수의 꿈을 언제부터 꾸게 되신 거예요?
아, 진짜 가수를 해야 되겠다라고 마음먹은 건 중학교 때부터였던 것 같아요. 음, 중학교 이 학년 때 노래할 수 있는 그런 무대, 장기자랑 수련회 같은 데 가서 했는데 친구들이 호응이 너무 좋아가지고 음.
음. 네. 음. 그때부터 잘하셨어요?
못했다고 하면 사실 거짓말인데 잘했다라고 하기에는 조금 부족했던 그 정도였던 것 같아요.
음. 음.
그냥 일반인 치고 잘하는 정도? 음.
혹시 노래도 불러주시나요, 여기서? <laughs> 아, 아,
빌드업이 <laughs>
보이스 코리아에 나오셨잖아요. <laughs> 네, 거기서 그 열애중 부르시는 걸 봤는데, 어, 그, 그때 보고 진짜 노래 너무 잘 부른다고 생각했었거든요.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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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네, 진짜요.
어, 음. 우리 서든만 잡고, 음. 나, 나, 오케이. 음. 난 아직 열애 중 누구보다 뜨겁게 사랑해 열애 중 헤어져도 헤어진 적 없어. 언젠가 내가 너를 잊고 살 수 있을까? 너만 모르게 나는 아직 너와 열애 중.
대박이다. 와.
와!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놀라셨을 텐데. 어, 아, 맛있게 드십시오.
진짜 잘 부르신다.
아, 감사합니다.
와, 너무 깜짝 놀랐어요.
진짜?
진짜 잘 부르세요.
이렇게 노래 잘 부르는 거를 라이브로 처음 들었어요.
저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그래서 응.
아, 너무 떨린다. 우와!
너무 멋있다.
아, 감사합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아이, 부끄럽네.
짱.
아, 진짜요?
진짜.
어떻게 좀 만족- 만족하셨나요?
진짜 짱이에요. 네,
어머,
너무
완전, 완전, 완전.
<laughs> 이게 이렇게 되는 거예요? 아, 배부르다.
응.
아, 또 맛있는 음식과 너무 좋은 추억을 가져가는데 다음에 어떻게 좀 어.
아는 이모 중에 성격 되게 쾌활하고 좋은 이모 한 명 있거든. 근데 그 이모가 또 통장이라 가지고 동네 지리가 좀 빠삭하세요.
통장님이세요? 아.
괜찮을 괜찮을 것 같은데 그죠?
어, 통장님이세요? 나 통장님 처음 뵈요.
음, 음.
헉, 진짜? 그러면은 그것만 주시는 거죠? 힌트를. 오케이, 오케이.
어, 성함까지?
좋아, 좋아. 아, 아니요, 아니요.
음, 요까지만.
음. 아니, 오늘 여기 말자 칼국수에서 정말 맛있는 칼국수와 파전 그리고 지원님과 에린님과 행복한 시간 보낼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전지적 로컬 식당 또 봐요.
로컬 시장.
안녕.
안녕.
<laughs>